나 혼자 산다에 출연 중인 탤런트 이시언이 이것 때문에 상도동 노빌리티 아파트에 당첨이 되었었죠.
만기가 없고요. 할아버지가 아버지에게, 아버지가 자녀에게 이 통장을 물려줄 수 있습니다. 바로 인데요. 안녕하세요. 월재연티비 구독자 여러분, 금융친구 오소리 언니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국민의 절반 이상이 가입을 한 상품이죠. 바로 주택청약 종합저축입니다.
청약 당첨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는데
이걸 왜 가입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탤런트 이시언도 청약 점수가 낮았지만 민영주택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제 주변에도요, 무주택이었다가 생애 최초 특별 공급으로 국민주택에 당첨된 분도 있고요. 추첨제로 민영주택에 당첨된 분도 있습니다. 청약통장이 없으면 이 기회조차 오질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새 아파트를 분양받기 위해서 청약이라는 제도를 거쳐야 되는데요. 청약통장이 있어야만 이 청약을 할 수 있습니다. 청약통장은 한마디로 아파트 분양을 받기 위한 입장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청약통장은 크게 네 가지인데요. 청약저축, 청약예금, 청약부금 같은 우리 어머니 세대가 일부 가지고 계시죠. 이런 과거 청약 상품들은 가입 조건이랑 청약 조건이 좀 까다로웠습니다. 이게 이천십오 년 구월 일일부터 판매 종료가 되었고요. 현재는 가입 가능한 상품은 두 가지입니다. 바로 나이에 상관없이 누구나 가입이 가능한 주택청약 종합저축이랑요. 만 십구 세에서 만 삼십사 세까지 연소득 삼천만 원 이하만 가입이 가능한 청년 우대형 주택청약 종합저축입니다. 이 두 상품은요, 국민주택, 민영주택 상관없이 모든 주택에 청약이 가능한 자유이용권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이 영상에서는 좀 줄여서 청약통장이라고 할게요. 청약통장에 대해서 꼭 알아야 되는 부분만 여덟 가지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먼저 가입할 수 있는 은행은 어떻게 되나요?
농협은행, 우리은행, 기업은행, 신한은행, 하나은행, 국민은행, 부산은행, 대구은행, 경남은행 아홉 군데에서 가입이 가능하시고요. 전 금융기관에 한 사람당 계좌 한 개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금리는 어떻게 되나요?
국토교통부 고시금리를 사용을 하는데요. 변동금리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은 연 일 점 오 퍼센트의 금리를 주고요. 이 년 이상은 연 일 점 팔 퍼센트의 금리를 줍니다.
청년 우대형 종합저축은요, 이 기본 금리에 연 일 점 오 퍼센트의 우대금리를 더해서 줍니다. 금리는 모든 은행이 똑같기 때문에 주거래 은행에서 가입하셔도 되시고요. 대출 이자를 내는 은행에서 가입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이 청약저축은 얼마를 내야 되나요?
청약통장을 이만 원씩 넣는 분도 계시고 십만 원씩 넣는 분도 계시고 오십만 원씩 넣는 분도 꽤 계시더라고요. 청약통장이라고 다 같은 통장이 아닙니다. 얼마를 입금하는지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국민주택을 청약하는지 민영주택을 청약해야 되는지에 따라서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결론을 말씀드리면 월 십만 원씩 가입하시는 것이 가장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국민주택이 뭐냐면, 국민주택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나 엘에이치, 에스에이치 같이 국가나 주택도시기금의 돈으로 건설되는 국민주택 규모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을 말하고요. 민영주택은 힐스테이트, 래미안, 푸르지오 같은 민간 건설업자가 건설하는 주택이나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주택을 말합니다. 국민주택은 일 순위가 전용면적 사십 제곱미터 초과하는 주택은 삼 년 이상의 기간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저축총액이 많은 자, 사십 제곱미터 이하 주택은 삼 년 이상의 기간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납입 횟수가 많은 자, 이 순서로 입주자를 정합니다. 대부분이 사십 제곱미터 초과 주택을 청약을 하실 텐데요. 경쟁이 치열하잖아요. 같은 순위권일 때는 저축총액이 많은 순으로 당첨자를 정합니다. 월 납입 금액은 최대 십만 원까지만 인정을 해줍니다. 한 번에 오십만 원을 내도 십만 원만 인정을 해주는 건데요. 그래서 월 이만 원씩만 자동이체를 하셨으면 점수에서 좀 밀리기 때문에 국민주택 청약은 좀 힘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민영주택을 노리시는 게 더 나으실 수도 있어요.
내 주변에 이만 원, 뭐 오만 원씩 넣었는데
주택청약 당첨이 됐다.
이런 분들은 아마 민영주택에 당첨됐거나 경쟁이 좀 치열하지 않은 곳에 넣었거나 추첨제로 당첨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앞으로 청약을 국민주택을 넣을지 민영주택을 넣을지 잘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십만 원씩 그냥 자동이체를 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주의할 점은요, 국민주택을 청약을 할 때는 청약통장 연체나 선납 일수를 깐깐하게 다 따지거든요. 그래서 연체를 하게 되고 뭐 늦게 내시면 순위가 뒤로 밀릴 수가 있습니다. 자동이체를 꾸준하게 월 십만 원씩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릴게요.
지금까지 난 이만 원씩만 자동이체를 했는데 해지해야 되나요?
주택청약 상품은요, 자유적립 적금이기 때문에 해지하지 마시고 자동이체 금액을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요,
몇 세부터 도대체 가입을 해야 되나요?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이 청약저축에 가입을 해주는 부모님들이 좀 많이 계신데요. 만 십구 세 이전의 미성년자는 가입 기간을 최대 이십사 회차만 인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자녀들 청약통장은요, 만 십칠 세부터 만들어주시고 그 전에는 다른 금융상품에 가입을 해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섯 번째는
아직 가입을 안 했는데 너무 늦은 거 아닌가요?
전 늦지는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미혼이면 무주택 기간을 만 삼십 세 이상부터 인정을 해줍니다. 청약통장을 십오 년을 보유를 하면 만점이고요. 당첨이 안 된 청약통장은 사망 시 상속인에게 명의 변경이 됩니다. 집은 못 사줘도 당첨될 가능성이 높은, 점수가 높은 청약통장을 자녀에게 물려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빨리 가입을 해주시고요. 여섯 번째,
소득공제가 된다고 하던데요.
총 급여액 칠천만 원 이하인 무주택 세대주인 경우 소득공제 혜택이 있는데요. 연간 이백사십만 원 한도로 납입금액의 사십 퍼센트인 구십육만 원까지 소득공제가 됩니다. 소득공제를 최대로 받고 싶은 분들은 월 이십만 원씩 자동이체를 하면 되는데요. 나중에 소득공제를 받으실 때는 무주택 확인서를 발급을 한번 받으셔야 됩니다. 일곱 번째, 예금자 보호는 되나요? 청약통장은 예금자 보호법에 의해서 보호되지가 않습니다. 국민주택기금의 조성재원으로 정부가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덟 번째는
담보대출이 되나요?
청약저축은 내가 넣은 금액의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가 담보대출이 됩니다. 직접 영업점에 가셔서 신청하셔도 되시고 인터넷 뱅킹이나 간편 뱅킹으로도 다 신청을 할 수 있어요. 영상이 좀 길었죠? 딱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는 국민주택 청약 시 납입 횟수랑 금액이 중요하니까 월 십만 원씩 꼭 자동이체를 하시고요. 두 번째는 미성년자는 만 십칠 세부터 가입하시면 충분합니다.
세 번째는 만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 이하로 조건이 되신다면 청년우대형 주택청약종합저축으로 좀 가입을 하시거나 기존 청약통장을 청년우대형으로 전환을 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요, 청약통장은 가입기간이 길수록 유리하기 때문에 돈이 필요하시다면 해지하지 마시고 담보대출을 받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요, 청약에 대한 정보는 한국감정원 청약홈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주 들어가셔서 일정을 좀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청약통장에 대해서 좀 쉽게 정리가 되시죠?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좀 부탁을 드리고요. 댓글도 남겨주시면 좋은 컨텐츠 제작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제보다 오늘 더 부자 되세요. 모서리 언니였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